오늘은 우리 구포 여행 좀 할 거예요, 형.
아, 진짜? 하지만 왜 덕천에서 왔어요?
아, 덕천?
네.
아, 왜냐하면 그 덕천역은 그 구포 시장이랑 제일 가까워서 여기 왔어요.
우와, 시장이니까 먹을 말 많다.
왜요? 예. 그쵸, 형. 그쵸. 먹을 게 엄청 많을 거예요. <laughs>
짱이야. 예, 여기는 길이야.
떡 좋아요?
아, 떡 말고 고기 있어요.
아니면 치킨 좋아해요? <laughs> 치킨도 좋아해요?
치킨하고 여기 족발도 있잖아요.
아, 족발 좋아해요, 형?
네, 족발도 먹어요. 네, 맛있어, 맛있어요.
족발.
네.
맛있죠?
와.
아, 사장님 뭐 들으세요? 예?
노래자랑 노래자랑.
아, 노래 자랑.
아.
오. 와.
오.
잘하시네요, 진짜. 어, 치킨 탄다.
형님 치킨 타겠다.
와, 재능 있네요, 진짜.
예, 근데 예, 원래 드셔보시고 조금 싱거우면은 그 소금.
원래는
안 싱거워요. 이건 진짜 맛있어요. 양념 같은 거 필요 없어요. 맛있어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대박.
맛있어요.
맛있어. 와, 왜 이렇게 한국 치킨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아이고.
혹시 여기 맥주 없으세요?
아, 몇 개 생맥주 하나.
먹어, 나 먹어.
네네, 이모 진짜 술 안 돼요.
아니,
우리 친구들은 진짜 술쟁이 다 됐어. 네네네, 진짜 술 진짜 안 돼요.
술 돼요, 술 돼요. 아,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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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아이고, 가만히 있어.
이놈한테 주지 마세요. 진짜, 진짜 돼요, 돼요.
아이고, 한국
치킨 먹을 때 무조건 맥주랑 같이 먹어야죠.
지내기 좋아하야야 지내기 좋아하야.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형. 돼요. 형, 저.
우리 늘 하잖아. 술 먹고 내가 치킨 먹을게.
아, 치킨에 맥주는 딱이죠.
오케이, 내가 이렇게 받아.
이게 뭐죠? 형, 뭐 하시는 거예요, 형?
<laughs>
이거 형 먹은 거예요? 아, 더럽다, 더럽다. 아, 너무해. 너무하다, 형. 여기서는 언제부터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제가요 28년 전.
네.
28년.
28년 전.
와, 대박이다.
<laughs> 태어나기 전에.
진짜 태어나기 전에 와, 신기하다.
네.
힘들 때가 좀 없었어요?
힘들 때도 있었지요.
없었어요?
예.
네.
힘들 때도 물론 있었지만은 그래도 모든 거는 마음이잖아요.
예.
그죠?
네, 아이고.
할머니, 그 할머니 입장에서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할머니 하지 마.
죄송해요.
내가
아니, 이모.
그럼 이모, 이모, 이모.
아이고, 이모, 맞아요.
이 장사, 뭐 이런 시장이 그 나중에 뭐 28년 뒤에 어떻게 될 거라고 추측하시나요?
아,
28년 후에는 우리 이 젊은 세대가 지금 이런 재래시장이 안 오고 마트로 많이 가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핵가족 시대가 돼가지고 점점 더 침체될 거라 생각해요.
제 생각에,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그렇게 안 됐으면 저 바람인데
네.
예.
어쩔 수 없이 그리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이거 진짜 한국 전통 느낌이라서 이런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진짜. 있어요.
맞아요.
네, 네.
그 기대와 자부심을 갖고 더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Covers over my head. I feel so tired. The world can wait for me, 'cause the past.
네, 여기 약초 거리예요.
저 약초 뭔지 알아요?
네, 약초 알아요.
예.
그 전통 약 맞아요?
예, 그죠. 한약 같은 것이죠.
아하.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뭐 뭔지 잘 모르는데 다 한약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어.
제 돼지로 만든 거 아니죠?
<laughs>
아니면 형 혹시 케냐에서 무슨 한약이랑 비슷한 거 있어요?
많이 있어요.
있어요?
네네네. 지금도 그 약초 많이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혹시 영국은 있어요?
아, 영국은 이런 거 많이 없는데 그냥 현대적인 medicine 같은 것만 쓰는데 이런 거 예, 약국에서나 뭐 병원에서.
네. 아, 그 약국에서.
그래서 한국에 와서 이런 거 뭔지 알아요?
거기 야관문?
뭐요?
아, 무슨 문이야?
술로 많이 담아 드시고 차로도 드시는데 남자들한테 좋은 거예요.
아,
아, 술 제발?
네, 술 담아도 많이 드세요.
우러나서 그렇게
네.
남성들 하초에 좋다고.
<laughs>
네.
와.
하초는 그 하초겠죠. 그렇게 약간 그
그거 처음에 들었어요. 하초?
아, 예, 예, 여기, 예, 상하, 그런 하, 예, 그런 하초.
아, 여기, 하! <laughs> 나는 이렇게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아, 네네네.
오늘 뭐 먹으러 왔는지 알아요?
아, 몰라.
바로 국수, 구포국수.
우와.
국수 먹어봤어요?
네네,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네네.
아, 와, 신기하다.
여기는,
봐봐요. 분위기는 딱 좋아요. 좀 냄새.
네.
맛있겠다. 기대돼요, 기대돼요.
아, 이거.
아, 그리고 곱빼기로 할까요? 아니면 그냥 보통 할까요?
야, 내 스타일 뭔지 알아?
곱빼기죠.
크게 좋아요.
아, 그리고 국수 먹으면 배 금방 뭐 꺼져서 뭐, 예, 알아서 곱빼기로 여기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곱빼기 진짜. 아, 좋아요.
딱 내 스타일이에요.
아, 진짜?
사실 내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나 이런 모습을 되게 찾고 싶었는데요.
네. 네네네.
발전돼가지고 이런 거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오, 나왔다, 나왔다.
아, 진짜? 우와.
국수가 먹고 싶다.
삶의 모서리에 마음을 다치고 길거리에 나서면 고향 장거리 길로 소 팔고 돌아오듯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맛있겠죠? 너무 무거워, 힘 안 들어요.
하, 이렇게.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좋아요.
딱 맞아요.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원래 한국 음식 먹을 때
완전 되게 많아.
맞아, 너무 푸짐면 안 돼. 이건 없어요. 김치밖에 없어요. 왜 그런 거예요?
저도 몰라요. 사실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식사 아니에요. 그냥 스낵이에요.
스낵?
네, 진짜 왜 고기 없어요.
간식? 아, <laughs>
진짜 우리나라 문화에 진짜 고기 없으면 그거 식사 아니에요. 그냥 스낵이에요.
진짜 스낵.
그래서 나중에도 더 먹어야 돼요.
<laughs> 형, 형. <laughs> 좋아.
제 생각에 이 음식이 고기 좀 넣으면 딱 맞아요.
무슨 고기, 무슨 고기?
아무거나 like 돼지고기, 소고기 그냥 like just slice만.
아무거나?
하지만 고기 있으면 또 진짜 좋아요.
이건 약간 한국이 약간 가난했을 때 이런 거 많이 먹었잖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고기 같은 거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만 먹을 수 있었어요, 그때.
그래요.
나는 요 부산에 온 지도 한 60년 되니까.
오.
와, 네.
그래, 그때부터 구포국수 나와 있었거든.
아,
그럼 여기 국수집은 언제부터 하셨나요?
나는 지금 올해 41년째 들어갑니다.
41년.
41년에, 와.
와, 대단하시네.
40년 약간 넘었어요.
좋아요.
아,
아, 이거 진짜 곱빼기야.
배부르다. <laughs> 곱빼기였죠. 그럼.
이렇게 봐. 아, 이거 진짜 곱빼기 아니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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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 네네네.
여기 이영원.
네네네.
여기는 이영원이네? 머리 자르는데.
아, 진짜요?
뭐,
싫어. 제가 고기 먹고 싶어.
이거 본 적이 없는데, 형. 이거 약간 이거 좀 경험해보고 싶은데요, 형.
네, 아, 진짜? 오케이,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제 머리는 좀 달라요. 그 아프리카 머리 한번 잘라본 적 있어요? 없었어요. 진짜 해본 적 있어요?
예.
어, 그래요? 닉!
믿으세요.
알았어.
형 멋있어요.
하.
아, 네. 아, 그렇구나.
10년, 10년 전 됐어요, 그죠?
아, 10년 전에요? 와, 시간 없고. 오, 좋은 곳인가 보네요, 그럼 여기.
여기서 30년 넘었어.
와. 저 여기 계속 구포 있었어요?
예.
계속 계속 구포예요? 이거 아, 그 비누예요?
예.
아, 왜 비누? 이거 진짜 처음 해봤어요.
고생물이라서 잘 안 지나간다 하니까 빛이 비누 해야 이제 미끄러워서 잘 지나가지.
아.
그래서 그럽니다.
아이고. 예.
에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말고 아버지, 이거 진짜 뭐예요?
칼.
진짜 괜찮아요. 나는 그 진짜 이 정도 돼요.
그거 다 한국에 다 그거 해.
이거로 한국 사람도 그렇게 돼요?
응.
와.
Supreme popping magic real lady swag 1, 2 click power 없이 느끼는 big bounce 널 춤추게 해 hit it now 뭔가
제 생각에 그 사람 아마도 사실 아프리카 사람 잘 머리가 잘 안 잘랐어요. 옛날에 경험 많이 없었어요. 하지만 저 한국 경험, 한국 이발사, 이발소 경험 좋았어요. 네, 왜냐면 우리나라도 그 칼로도 안 해요. 네, 여기 처음 했어요. 네, 좋았어요.
아, 진짜 그때 옛날에 뭐 일본 식민지 때 엄청 힘들었겠다, 진짜.
네, 맞아요. 그 한국에서는 진짜 어려운 식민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식민지 받아서 그 영국에서 식민지 받았어요.
예, 그쵸, 그쵸.
네. 하지만 그 우리 식민지는 비교하면서 한국은 진짜 어려웠어요.
예, 예, 더 어려워져.
제 생각에.
형, 대한 독립 만세, 만세 길을 걷다.
네. 와.
우리가 이제 걸었어요.
네네네. 와, 잘했어요.
예. 오, 형.
우후!
일본 군인들이 없는데?
아이고.
해방됐나 보네요.
와.
다 만세하고 있죠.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도 한국 사람이에요. 오케이, 10년 넘었어요.
한번 만세하면.
하이파이 하나, 둘, 셋!
만세!
가을은 참
와, 진짜 예쁘다. 그 하트도 할 수 있어. 따라!
아, 예쁘죠?
와, 잘 나와. 사진도 찍고 싶어.
형, 구포는 되게 멋있죠?
네. 맞죠.
나 이렇게 그 부산 안에 이런 약간 역사가 많이 있는 뭐 지역이 있는지 몰랐어요.
진짜, 저도 진짜 정말 재밌었어요.
그것도 몰랐어요. 정말 재밌었죠. 저 구포 짱이에요. 너무 짱이죠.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형 없는데?
왜 계속 돈 없어? 아이고, 돈 많네. 아, 거짓말쟁이.
괜찮.
오!
좋은 노래?
일본 사람?
예, 일본 사람, 한국 사람.
So, 대한,
아니, 내가 말해야 해. 내가 말해.
아, 진짜. 아, 왜, 만세!
<laughs>